배추라고 다시 조금 해서 조금 심었는데 물름병이 생기네요. 그래서 저는 요맘때쯤에서 이렇게 물름병이라 제가 잘라버렸는데 요맘쯤에서 꼭 해먹는 김치가 있어요. 이 이파리 퍼렇고 클 때. 그래서 보쌈 김치를 해보려고, 어차피 물러서 다 못 쓰게 돼요, 이렇게. 그래서 지금 밭에 나왔답니다. 그래서 그냥 따가지고 들어가서 오늘은 보쌈 김치를 좀 해보려고요. 이거 아깝잖아요. 전부 물러서 버리네요. 이렇게 배추가 다 물렀어요. 그래갖고 매일매일 이파리를 따주다 보니까 이렇게 조그매지고 이렇게 조그매졌어요. 그래서 이파리라도 쓰려고 제가 이렇게 보쌈김치를 원래 김장하기 전에 한번 해먹거든요. 시집이 개성이라서 그 개성에서 내려온 실향민이라서 보쌈김치들을 좋아해요. 그래서 요맘때 항상 한 번, 1년에 한 번 딱 해먹는 게 보쌈김치인데 이파리가 너무 아까워서 제가 이렇게 이파리를 따왔어요. 그래갖고 이파리를 지금 따로 소금에 절구고 저거 따로 절구고 이렇게 다듬어 볼게요. 근데 이게 카메라를 들고 하려니까 세워놓으니까 자꾸 쓰러지네요. 삼각다리가, 큰 삼각다리가 없어가지고. <laughs> 간단해요. 그냥 이렇게 한 손으로 할게요. 이 큰 부분 있죠? 이거 이렇게 잘라내고, 이 김장 때는 어차피 이거 벗겨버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렇게 잘라내고, 햇빛 나네. 이렇게 요거만 절거서 싸면 이파리가 크잖아요. 그러니까 아주 잘 싸죠. 그러면 요맘때만 먹을 수 있어요. 이파리 컸을 때만. 이거 꼬갱이 되면 속배기 하고, 이렇게 이파리 큰 거, 퍼런 거 이렇게 밥에 얹을 때 쭉쭉 찢어서 놓아주면 남편이나 좀 좋아하고, 그 소백게 설사 안 먹는다 그러면은 거기 이제 뭐 낙지도 들어가고 막 이러니까 그 찌개 해 먹으면 너무 맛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1년에 한 번씩은 담그는 김치인데, 제가 요즘에 몸이 시원찮아요. 근데 이거 한다고 남편이 막 뭐라고 그러는데, 저는 스트레스가 있을 때 또는 몸이 힘들 때 또 살고 싶지 않을 때, 이럴 때 김치를 담는 어쩐지 제가 살아있다는 느낌이 들고 막 살고 싶어지고 그래요. 그래서 남편도 이제 이해를 해서 제가 이런 거 한다 그래도 맞춰줘요. <laughs> 김치 있는데 왜 또 하냐 그래도, 그래도 이제 뭐 마누라가 아픈 거보단 나니까 그리고 맞춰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앉아서 햇빛 나는데 앉아가지고 이렇게 하면, 오늘은 남편이 심사하러 갔어요. 영장 심사하러 가셨는데 저는 혼자, 오, 배추 벌러지 좀 봐, 다른 거. 우리 농약을 안 주거든요. 근데 조금밖에 안 심어가지고. 그리고 저희는 1년에 2번 김치를 해요. 이건 못 쓰겠다. 이 가을에 한번 이렇게 조금 하고요. 딸내 까고 우리 까고 해서 한 20, 30포기 하고요. 봄에 해남 배추로다가 일찍 제주모하고 설 지기 전에 다시 한번 해요. 그러면은 그거가 물르지도 않고 가을까지 아주 맛있어요. 그래서 저는 1년에 한 2번 하기 때문에 뭐 누구 사람 살 필요도 없고 그냥 저 혼자서 뚝딱 이렇게 한답니다. 재밌죠? 제가 이렇게 혼자 있을 때 혼자 우울하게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장난질이라도 하면 얼마나 좋아요. 재밌잖아요. 아무것도 안 하고 방에서 우울해갖고 유튜브나 보고 있으면 속에서 불만 나죠. 그러니까 가뜩이나 불 꺼야 되는데 소방차를 부를 수도 없고, 오늘은 이 배추가 소방차네요. 이렇게 망가진 놈들. 자, 어우, 이렇게 많잖아요. 썰게 너무 많죠. <laughs> 이거 잘 써질 것 같아. 하나 가지고 하나 썰 수도 있을 것 같아. 식구가 두 식구는 이렇게 많이 필요 없어요. 큰 배추 이파리가. 근데 이거 큰 배추 이파리 조금 있으면 다 버릴 거거든요. 이게 김장할 때는 이거 안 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아깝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벌써 이렇게 많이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도 배추를 다 까니까 여기 요만큼 남고 이빨이 요만큼 남고, 요거를 이제 제가 이렇게 썰어가지고 여기다 절글 거예요. 나박김치처럼, 아니 그냥 막김치처럼. 자, 이제 배추를 이렇게 썰은 거를 씻어보고, 씻어서 절거 놓고 안에 들어가서 양념 준비를 하면은 될 것 같은데 갓을 안 사왔네요. 넣지 말고 할까 넣고 할까. 뭐 제대로 갖춰 놓으려면 한이 없겠지만, 아, 그래도 그 물론병 들은 거를 다 이렇게 뽑아내 버리니까 속이 다 시원하네요. 왜 올해는 물론병이 들었느냐고 그랬더니 날씨가 너무 더워서 그렇다고 그러네, 사람들이. 근데 뭐 우리 집만 그런 게 아니고 농약 안 준 집들은 다 폭삭폭삭 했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래도 우리 집은 요만큼이라도 건졌으니까 어디예요? 저기 조금 한 10개, 10개, 12개, 12개 남았는데 그거에다가 좀 더 사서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다 물론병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씻어서 이제 이죠. 이제 큰 이파리를 절굴 텐데요. 여기는 소금물을 풀어갖고, 소금물을 풀어서 여기다가 이렇게 적셔놔야 씻을 때 차곡차곡 씻기가 좋아요. 한꺼번에 막 엉클어 놓으면은 찢겨지기도 하고 이파리가 또 개려면 힘들잖아요. 물을 조금 더 줄까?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차곡차곡한 거를 이렇게 덮어놓고요. 많이 이렇게 두꺼운 걸 먼저 해야 되는데 얇은 게 먼저 나오네요. 똑같고 이렇게 두꺼운 것들을 이렇게 얇은 게 먼저 나왔어. 이렇게요. 이렇게 엎어서 소금물에다가 이렇게 절여놓으면 이게 잘 절여져야 썰 때 편하네요. 이 밑에 게 나와야 돼. 이렇게 큰 게 나와야 되는데 이게 이렇게 소금물에다가 이제 가져가서 집에 가서 이제 막 밤도 썰고 이제 감이 있어야 되는 건데 감이 없단 말이야. 조명을 만들고 있어야 되는데 없는 게 너무 많아요. 근데 차를 남편이 가지고 갔어요. 제가 가서 사올 수는 없게. 이제 씻을 때 하나하나 씻으면 좋게 이렇게 해놓고 또 이것도 이렇게 해서 놓고 한 번 더 엎어놓고 소금물이 골고루 되게 이렇게 해놓고 이파리 너무 많이 만졌거든. 찢어지거잖아. 찢어지게 된 것 같아요. 자, 이제 들어가서 엎어놓고 이것도 엎어놓고 들어가서 아주 곱게 갈아졌네요. 이제 양파를 갈아야죠. 마늘 생강은 다 갈아 해놓은 거고 양파를 갈겠습니다. 왜? 자, 배도 이제 물을 보쌈김치에다 넣을 물을 썰어서 소금에다 살짝 절여 놓겠습니다. 나박나박 썰어서요. 이웃집에서 갓을 얻어왔습니다. 그래서 갓을 안 사러 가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땡 맞았습니다. 갓을 지금 썰어 놓고 파도 썰어 놓고 지금 음식 이제 양념 준비를 합니다. 감이 없어서 그냥 사과를 대신하기로 했고요. 당근을 하나 넣고 이거는 다시마 우려서 국물로 쓸 거고요. 갓을 이렇게 채쳐 놓고 양파를 채쳐 놓고 이제 밤을 채칠 겁니다. 밤을 썰을 겁니다. 어제 밤 까느라고 혼났어요. <laughs> 이게 밤이랑 사과인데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아서 또 안 쏟아지나? 안 먹어서 그러나 봐. 설탕을 조금만 뿌려서 물에다 담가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갈변이 안 될 것 같아요. 갈변이 될까 봐요. 밤을 많이 주워 먹어서. <laughs> 너무나 밤을 좋아하는데 그 밤김치를 하니까 맛있겠네요. 일단 이건 그냥 넣으면 돼요. 까나리 액젓을 또 넣어보겠습니다. 여기에도 다시마 물을 좀 넣어야 되는데 진해요. 아주 진해요. 좀 넣고요. 매실 좀 넣고요. 까나리 액젓 좀 넣고 고춧가루를 넣고 이것도 또 너무 진할라. 는 이따가 낙지도 들어가고 막 그럴 거라서 풀어만 넣겠습니다.
고춧가루만. 아우, 이건 짭짤하네. 여긴 짭짤하네요. 손질해 놓은 낙지를 넣겠습니다. 근데 이런 건 너무 질기지 않을까 싶어서 다리만 넣었으면 좋겠는데, 얼은 거 아니, 저기 냉동 아니에요. 그래서 이 낙지 때문에 찌개를 해 먹으면 아주 맛있어요. 네. 그래서 제가 낙지를 넣고, 원래는 굴을 넣으려고 그랬는데 굴이 좀 얼린 거가 돼서 얼린 거를 넣어도 되나 안 되나 그걸 몰라갖고 패스 안 넣기로 하고 그냥 낙지만 넣기로 했습니다. 낙지, 우리 딸이 낙지를 넣으면 엄청 좋아해요. 낙지는 조금 절여지라고 일단 먼저 넣으려고요. 이야, 낙지김치. 아, 오늘 김치는 제가 팔이 아프다고 계속 했더니 남편이 버무려 주신다네요. 당신 고향에서 먹던 개성 보쌈김치래. 당신 어려서 나와가지고 못 먹어봤겠지만 어머님이 그거 부잣집들이 해먹는 건데.
이거 여기다 넣을 거라며.
이제 이거 지금 무 절근 거를 넣었거든요.
내가 요거 넣죠.
당신이
다 넣어?
예, 다 넣어야지. 이건 좀 빨갛게 돼도 괜찮아요. 저거 저 파란 이파리에다 묻히고.
아, 나 이제 내가 손을 놓게.
양념 조금 남겨놔도 저 파란 이파리에다 묻히면 돼요.
내일 모레 팔순 노인네가.
우리 아버지 닮았나? 팔순이라고 맨날. <laughs> 자, 이게 뭔지 아십니까, 뭐? 응?
응?
이게 뭔지 아십니까? 배하고 사과하고
당근.
근데 배에서 녹말이 이렇게 많이 났네. 아, 저 당근 저기 그 다음에 양파하고 갓하고 넣겠습니다.
저것도 넣을 거잖아.
이제 파 됐습니다. 버무려 보세요. 거기 낙지도 들어갔고요.
이거는 내가 천천히 앉아서 장난삼아 해야 되는 거야. 요거만까지만 해주셔.
물이 많다.
아, 그거 물이 많아야 돼. 왜냐면 나중에 불 거거든. 좀 빨갛지가 않지, 그치? 괜찮지?
아직 덜 섞였어.
이거 밤하고 요새 저 감이 없어서 그냥 사과를 넣었어. 너무 금방 먹어야 되는 건지니까. 야, 한번 먹어보자. 한번 맛있게. 뭐 먼저 먹어볼까?
가만있어, 조금 더 섞어서.
조금 짜. 응? 짜.
배추가 있잖아, 이제.
아, 그래도. 좀 짠데? 배추?
배추가 있으니까 괜찮다니까.
이 배추가 뭐 짠가?
좀 짭짤해야 돼, 김치는.
근데.
싱거우면요, 못 써. 금방 쉬기도 할 뿐더러.
물을 더 쓸어 놓을 걸 그랬나? 좀 짠 것 같은데? 당신이 한번 먹어볼까? 아니.
안 짠데.
안 짜?
음,
맛있어요?
음,
근데 이제 잣도 꺼내야 되고, 잣을 여기다 섞으니까, 어?
음,
간 데는 가고 안 간 데는 안 가고 그래서 맨 위에다가 이제 잣을 고명으로 3개씩 올려놓은
음. 넣으면서 하나씩 하나씩. 그렇지.
거야. 개성 사람들이 부자였나 봐. 그런 비싼 김치 해먹는 거 보니까.
개성이 우리나라 중심이잖아. 남북 하나 합쳐서.
개성만두, 개성만두. 이거 낙지가 4마리나 들어가서 큰 놈.
우리 고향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그쪽 사람들이 개성이 고려시대 수도야.
그거 송도야, 거기가?
응?
응?
근데 이제 이성계가
아니, 거기가 송도냐고.
송도지. 이성계가
너무 맛있다. 근데 국물이, 어우, 그냥 먹어도 맛있어.
정권을 잡고 나서 이제 한양으로
뭐, 나 밤 하나만 먹어볼게, 밤.
도읍을 옮긴 거지.
이렇게 봐, 밤 하나만 먹어볼게.
내가 하나 줄게. 가만히 있어봐. 기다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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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응.
요거 간에 안 뱄는데?
보자. 밤이야, 그게.
맛있어요?
밤은 아직 간이 안 뱄으니까 달금, 그러니까 간이 이거 지금 딱 맞는 거야. 남편이 이렇게 버무려주고 간 것에다가 지금 제가 찍히는 줄 알고 막 했는데 <laughs> 안 찍히고 있었어요. 우선 여기 있는 거를 이렇게 한 주먹을 넣어요. 큰 거 하나에 작은 집 2개. 그 다음에 이렇게 잣을 고명으로 얹어 놓고 3개 정도. 이제 작은 잎으로 여기를 덮어요. 이렇게 예쁘게 덮고 또 이렇게 해서 예쁘게 덮고 큰 걸로다가 또 이제 이렇게 싸요.
근데 이게 이 파란 이파리 맛이 없을 것 같으죠? 굉장히 이게 맛있답니다. 근데 원래는 이게 그걸로다가 이렇게 그 미나리 같은 걸로다가 하기도 하지만 저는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통에다가 하나씩 하나씩 넣는 거예요. 그러면 고급진 김치가 되지요. 이파리 찢어진 것도 이파리 굉장히 맛있어요. 이파리가 이상하게 딴 때는 안 먹는데요. 그렇게 여기다가 놨을 때 찢어서 남편한테 착 올려주면 밥 먹을 때 요거 좀 조금 넣고 그럼 되게 좋아해요. 어떤 걸 넣을까? <laughs> 예쁜 걸 넣어야 되는데 이렇게 속에 잘 되게. 그 다음에 자 보세요. 여기 낙지도 들어갔지요. 밤도 좀 섞어서 넣고 이렇게 넣은 다음에 잣을 3개 정도 이렇게 넣고 또 작은 걸로다가 먼저 이렇게 싸고, 이거는 그냥 일삼아 이렇게 재미삼아 해야지 막 급하게 하면 맛이 없어요. 이렇게. 그다음에 이제 세세의 국물을 제가 이제 부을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하나 됐죠? 딱 쏟아요. 그럼 하나 됐죠? 그럼 하나를 또 여기다가 이렇게 집어넣는답니다. 이렇게 해서 쭉 채운답니다. 그리고 이제 국물을 부으면은 국물이 이제 맛있어져요. 좀 들고 절어진 것 같다. 맛있어져요. 애기 거가 제가 필요하다 그랬죠? 애기 게 좀 필요해요. 큰 것만 필요한 게 아니라. 그리고 이파리가 또 맛있어요. 얘가 너무 너덜거리는 것도 있네. <laughs> 이걸로 해야 되겠다. 이렇게 세 번만 하고서 끌게요. 뭐 이제 그 다음에 다 아시는 걸 테니까. 다 아시겠지만 저는 이렇게 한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골라서 배도 좀 넣고 사과도 좀 넣고, 원래는 이거 하나하나 다 넣어야 되는 건데 밤도 좀 넣고 낙지도 좀 넣고, 이게 이거 이파리 먹고 이거 먹고 또 남으면 찌개를 하면은 굉장히 맛있어요. 잣을 3개를 넣고 이렇게 쌓고 또 버섯도 넣고 그러는 건데 저는 있는 것만 갖고 있어요. 아까도 저기 그거 가시 없었는데 우리 뒤에 밭에 다른 사람이 농사 짓는데 그 집에도 배추가 물러서 오늘 김치 하려고 뽑으러 왔더라고요. 근데 그 집에 갓 심었거든요. 뛰어 올라가가지고 가서 조금 얻었어요. 그래서 안 사러 가도 되고, 이렇게 그냥 별미로 한 번, 1년에 한 번, 딱 한 번만 해야 돼요. 예쁘지요? 이렇게 해서 또 한번 싹 이렇게 올려놓는답니다. 또 하나 한 번 더 해볼까요? 자, 얼마나 재밌는데요. 어제 오빠가 야, 배추 김치 사 먹는 게 더 싸대. 그래서 아니, 해 먹을 줄 모르는 사람들이나 사 먹는 거지. 우리는 암만 싸도 난 이거 이 재미를 누구한테 뺏길 수는 없어. <laughs> 내가 그렇게 말했어요. <laughs> 우리는 이 재미잖아요. 이거 얼마나 맛있는 거 먹으면서 뭐 재미 낙지 넣고 밤 넣고 무 넣고 이렇게 하면서 그 재미를 요거 느껴보면서 이렇게 또 식구들이 맛있게 먹으면 얼마나 기분이 좋아요. 여기다 잣을 한 3개 딱 얹고 그다음에 싹 썩고 쏙 썩고.
김치 담그면서 희열을 느끼는 사람은 당신밖에 없을 거야.
나 너무 행복해.
그러니까
김치 담글 때 행복한 사람.
김치 담그면서 행복해하는 마지막 세대.
나는 그러니까 <laughs> 왜냐면 이 김치를 또 맛있게 먹는 상상을 하잖아. 이거 맛있게 식구들이 먹을 상상을 하면 너무 기쁘잖아요. 지겨운 게 아니야. 이게 얼마나 행복한 일인데. 그래서 작은 게, 네, 이렇게 재미난 일을 누구한테 맡기겠습니까?
나 제실이 가요.
내가 해야지. 아직 근데 이게 날이 날이 갈수록 몸이 체력이 다르더라고요. 어저께 이거 하는데 그만해 그만해 이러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딱 멈추고서 그냥 제가 오늘 한 거예요. 어저께 옛날 같았으면 어제 해버렸어요. 근데 제가 안 돼. 몸이 벌써 말을 하고 있잖아. 그만하라고, 힘들다고. 하루 종일 너무 힘들었다고 말하잖아. 이렇게 세 개. 얘들도 행복한 거야. 거기서 폭삭 주저앉아서 죽거나 추운 데서 그러고 있을 건데 너네들 여기 와가지고 이렇게 우리 몸에 들어가갖고 예쁘게 이렇게 싸줘서 이렇게 탁 해갖고 이게 지금 이렇게 조금 뻣뻣한 것 같아도요. 이따가 국물을 보면은 괜찮아진답니다.
요렇게 한 통, 요렇게 한 통이 나왔는데 요거는 조금 국물을 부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다가 소금물을 조금 해서 볼까? 요렇게 한 통, 요렇게 한 통이 나왔는데요. 여기다가 소금물을 조금 풀어서 위에다가 조금 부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좀 소금물을 조금 풀고 있습니다. 손으로 이렇게. 이제 그릇 부신 물인데요. 아깝잖아요, 이 물도. 그러니까 여기다가 빨갛긴 하니까 여기다가 좀 붓고, 여기다 좀 붓고, 여기다 좀 붓고. 제 행복이랍니다. 우리 남편도 이해를 해요, 이제. <laughs> 이런 거 하는 거 좋아하는 거를. 그래서 이제 이렇게 쭉쭉 눌러 놓으면은 이제 맛있게 이 이파리가 조금 덜 절여진 것 같지, 살아났었어요. 절어졌는 줄 알았는데 조금 살아나가지고 제가 조금 여기다 국물을 해서 부어야 또 이 국물도 맛있거든요. 밥에 비벼 먹어도 맛있고 찌개를 해 먹어도 맛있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보쌈김치 두 통 우리 물러가는 배추로 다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 어떠세요? <laughs> 이게 제 행복이랍니다. 여러분들도 행복하세요.